다음은 초림 때 서기관 바리새인이 성전에서 비진리를 전파했는가? 이만희 씨는 서기관 바리새인이 예루살렘 성전에서 비진리로 설교하여 멸망을 시켰다, 이렇게 주장을 합니다. 그러나 이것이 과연 초림 때 비진리로 서기관 바리새인들을 멸망을 시켰을까요? 초림 예루살렘 성전에 모세의 자리가 설교하는 강대상이요, 세례 요한이 모세의 자리에서 예수님을 증거하고 주님의 길을 예비하다가 예수님에게 모세의 자리를 넘겨주었어야 한다고 주장합니다. 그런데 세례 요한이 배도하여 예루살렘 성전에 모세의 자리를 서기관 바리새인에게 내어주어 침노당의 멸망을 당했다고 주장합니다. 그러나 여기서 이만희 씨가 알지 못한 것은, 이만희 씨는 재림 때 장막성전 유재열 씨를 길예비 사자로 만들기 위해 억지 해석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첫째, 성전이 설교하는 장소로 생각되시나요? 예루살렘 성전은 제사장이 매일 소, 양, 비둘기 등으로 죄를 사하는 제사의식을 행하는 곳입니다. 이곳을 교회처럼 설교하고 예배하는 장소로 안다는 것입니다. 예수님 당시 오늘날 교회처럼 성경 읽고 설교하고 예배드리는 곳은 유대인 회당입니다. 초림 때 유대인들은 누가복음 4장 16절의 말씀처럼 회당 예배를 드렸습니다. 성전은 설교하는 장소가 아니라 매일 제사 드리는 것은 이 앞번에 했기 때문에 간단히 언급하고만 넘어가겠습니다. 둘째, 모세의 자리가 성전에 설교하는 강대상으로 생각되시나요? 이것은 모세의 자리에 대한 오해입니다. 모세의 자리는 성전에 설교하는 강대상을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모세의 자리를 이해하기 위해서는 모세라는 사람을 알아야 합니다. 모세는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을 시내산에서 받은 율법으로 가나안까지 인도한 인도자요 선지자입니다. 다시 말해 모세의 자리는 이스라엘 백성을 율법으로 가르치는 인도자를 말합니다. 그들이 서기관 바리새인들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서기관 바리새인이 모세의 자리에 앉았으니 이렇게 말하고, 그들이 하는 말은 듣고 지키되 행위는 본받지 말라고 하시는 것입니다. 이것은 서기관 바리새인들의 외식하는 그들의 행동을 본받지 말고 그들이 가르치는 율법은 지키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결코 비진리를 전하는 것이 아닙니다. 읽어보겠습니다. 마태 23장 2절과 3절에 읽어보면 서기관 바리새인들이 모세의 자리에 앉았으니 그러므로 무엇이든지 저희의 말하는 바는 행하고 지키되 저희의 하는 행위는 본받지 말라. 저희는 말만 하고 행치 아니하며 라고 말합니다. 이만희 씨 말대로 서기관 바리새인들이 모세의 자리에 앉아서 비진리를 전한다면 그대로 적용시켜서 읽어보겠습니다. 3절 읽어보면 그러므로 무엇이든지 저희 서기관 바리새인들이 말하는 비진리는 행하고 지키되 이런 말이 됩니다. 그러면 예수님이 서기관 바리새인의 비진리를 지키고 행하라는 사람입니까? 아닙니다. 이것은 그런 뜻이 아니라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이것을 좀 더 쉽게 이해하기 위해서 현대어 성경으로 읽어보겠습니다. 현대어 성경 마태복음 23장 2절 3절을 읽어보면 더 쉽게 이해할 수 있습니다. 율법 학자들과 바리새파 사람들은 모세의 자리에 앉아서 율법을 가르치고 있다. 그러니 그들의 말하는 것은 다 지켜라. 그러나 그들의 행실은 본받지 말라. 그들은 말뿐이고 실행하지 않는 사람들이다. 네, 현대어 성경에서는 개역 한글처럼 어렵게 번역하지 않고 모세의 자리를 율법을 가르치는 자리라고 쉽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모세의 자리에서 율법을 가르치고 있다고 말합니다. 따라서 모세의 자리라는 것은 성전에 설교하는 강대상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모세의 율법을 백성에게 가르치는 지도자의 위치를 말하는 것입니다. 셋째, 서기관 바리새인들이 비진리를 전해서 멸망을 당했다고 이만희 씨는 주장합니다. 그러나 아닙니다. 서기관 바리새인들이 비진리를 전했다면 예수님은 왜 서기관 바리새인들의 말을 듣고 지키라고 했을까요? 그렇다면 예수님은 서기관 바리새인들의 비진리를 인정한다는 모순이 됩니다. 이것을 마태 23장 2절과 3절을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마태 23장 2절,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 모세의 자리에 앉았으니 그러므로 무엇이든지 저희의 말하는 바는 행하고 지키되 저희의 하는 행위는 본받지 말라. 저희는 말만 하고 행치 아니하니 라고 말합니다. 만일 이만희 씨의 말대로 서기관 바리새인이 비진리를 전했다면 저희의 말하는 비진리를 행하고 지키되 라고 말하는데 예수님이 비진리를 인정하는 분이신가요? 아닙니다.
이 말은 서기관 바리새인이 비진리를 전하는 것이 아니라 모세의 율법을 백성에게 가르치고 지키라고 하지만 자신은 지키지 않는다고 하는 것입니다. 한마디로 백성에게는 율법의 모든 것을 지키라고 강요하지만 자신은 율법을 지키지도 않는 이중적인 모습이요, 언행일치가 되지 않는 모습, 바로 외식된 행동을 말하는 것입니다. 이런 행동을 마태 23장 개역 한글에서는 화 있을진저 외식하는 서기관 바리새인이라고 하였고, 현대인의 성경에서는 위선자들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 위선자인 서기관 바리새인들은 율법을 백성에게 가르치고 지키라고 하지만 자신은 지키지도 않고 돈만 탐하는 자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마태 23장 15절을 읽어보겠습니다. 화 있을진저 외식하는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여, 너희는 교인 하나를 얻기 위하여 바다와 육지를 두루 다니다가 생기면 너희보다 배나 더 지옥 자식이 되게 하는도다. 이 말은 유대인들이 유대인으로 개종을 시켜 할례를 행하는 것은 성전세를 받기 위함이며 배나 지옥 자식이 되게 한다는 말로 위선자를 양산한다는 말입니다. 결코 비진리를 전하는 것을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16절에 읽어보겠습니다. 화 있을진저 소경된 인도자여, 너희가 말하되 누구든지 성전으로 맹세하면 아무 일 없거니와 성전의 금으로 맹세하면 지킬지라 하는도다. 네, 소경된 인도자가 성전으로 맹세하면 아무 일 없다는 것은 성전과 하나님의 구속력을 무시하고 하나님을 모독하는 가르침을 가르치고 있다는 말입니다. 또 성전의 금으로 맹세하면 지킬지라 하는 말은 성전이나 하나님에게는 관심이 없고 오직 성전과 하나님을 팔아 재물에만 관심을 갖는 위선자들을 말하는 것입니다. 서기관 바리새인들이 하는 행동이 꼭 신천지 이만희 씨의 하는 행동과 같다고 생각지 않으신가요? 11조 안 하는 사람은 천국 갈 생각하지 마라. 11조는 1,000원, 5,000원, 11조도 아니다. 전도 못한 사람은 110만 원 내라. 오직 돈에만 관심 갖는 이만희 씨야말로 소경이며 위선자이며 지옥 자식을 양산하는 자로 보이지 않나요? 마태 23장 33절에는 이런 위선자들, 곧 외식하는 자들에게 뱀이다 독사라고 말한 것입니다. 마태 23장 33절 읽어보면 뱀들아 독사의 새끼들아 너희가 어떻게 지옥의 판결을 피하겠느냐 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마태 23장 37절에는 위선자들과 소경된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과 백성들에게 예수님의 복음을 믿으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이 말씀을 하는 장소가 결코 성소와 지성소, 첫 장막, 둘째 장막이 아니라 성전 방마당, 곧 이방인의 뜰이며 많은 사람들이 매매하는 장소, 소와 양과 비둘기 파는 많은 이방인들이 있는 그곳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는 것입니다. 마태 23장 37절에 읽어보면 예루살렘아 예루살렘아 선지자들을 죽이고 내게 파송된 자들을 돌로 치는 자여, 암탉이 그 새끼를 알게 하려 모음같이 내가 네 자녀를 모으려 한 일이 몇 번이냐. 그러나 너희가 원치 아니하였도다 라고 말합니다. 이와 같이 그들의 위선자를 따르되 예수님의 복음을 받아들이지 않고 거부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것이 결코 서기관 바리새인들이 모세의 자리에 앉아서 비진리를 전한 것이 아니기 때문에 이만희 씨가 말하는 비진리로 성전에서 이스라엘 백성을 멸망당했다, 이런 논리는 성경에 없는 명백한 거짓말입니다. 초림 때 헤롯 성전에서 세례 요한이 길예비 역사를 했는가 또는 설교를 했는가, 이것을 그림을 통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앞에서 봤듯이 성전은 매일 성소에서 짐승을 제물로 바쳐서 제사장이 매일 제사를 드리고, 지성소 곧 둘째 장막에서는 1년 1회씩 대제사장이 송아지와 염소를 제물로 바쳐 자기와 백성의 죄를 사하기 위한 제사 드리는 곳입니다. 그리고 초림 당시 유대인들 예배는 누가복음 4장 16절의 말씀처럼 안식일마다 회당 예배를 드렸다는 것을 알아야 됩니다. 우리는 제사가 곧 신약시대 예배라고 말하니까 성전 제사와 회당 예배를 구분하지 못하고 착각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분명하게 다릅니다. 회당은 유대인들이 모이던 장소로 회당 예배, 재판, 율법 교육 등이 이루어졌습니다. 우리는 일요일마다 교회에 가서 성경 읽고 예배를 드리듯이 유대인들은 안식일마다 회당에 가서 회당 예배를 드렸습니다. 그래서 그림 우측에 보면 회당 안에는 의자와 책상, 율법을 넣어두는 궤 등이 있으며 회당을 관리하는 회당장은 회당 예배를 주관했습니다.
회당 예배는 쉐마를 읽고 쉐마 곧 신명기 6장 4절에서 6절 말씀을 읽고 기도문을 암송하며 성경을 낭독하고 성경을 해석하고 축도하는 식으로 진행되었습니다. 예수님은 고향 나사렛 회당에서 이사야 글을 통해 복음을 전해줬다라고 누가복음 4장 16절에서 30절 말씀에 잘 기록되었습니다. 이와 같이 회당 예배와 성전 제사는 분명하게 다릅니다. 혹자는 성전이 설교하는 장소라고 이렇게 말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그 근거 구절로 마태복음 21장 23절의 말씀을 들어서 얘기를 합니다. 그러나 마태 21장 23절에는 성소와 지성소, 첫 장막, 둘째 장막에서 설교하는 것이 아니라 이방인의 뜰, 곧 소나 양, 비둘기를 파는 곳, 그리고 환전상이 있는 곳, 그 이방인의 뜰에서 예수님이 사람이 많이 모여 있기 때문에 거기서 성전 정화 작업을 하시고 거기서 말씀을 가르치는 것을 얘기를 하는 것입니다. 마태 21장 23절에 읽어보면 예수께서 성전에 들어가 가르칠새 대제사장들과 백성의 장로들이 나와 가로되 네가 무슨 권세로 이러한 일을 하느냐, 또 누가 이 권세를 주었느냐. 네, 이 말씀을 근거로 예수님이 성전에서 설교했지 않느냐라고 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러나 이 장소는 성전 박마당이고 이방인의 뜰로 성전 정화를 하시고 이곳에서 설교를 하셨습니다. 이 성전 뜰에서 설교한 것을 가지고 성전이 설교하는 곳이다 라고 생각하는 사람은 성전의 기능을 알지 못하고 성경에 무지한 사람입니다. 예수님의 설교는 이곳뿐만 아니라 바다나 산이나 회당이나 사람이 많이 모여 있는 곳이면 어디서든지 복음을 전파하셨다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당시 유대인들은 성전에서 설교를 한 것이 아니라 누가복음 4장 16절의 말씀처럼 회당 예배를 드렸습니다. 누가복음 4장 16절 17절 읽어보겠습니다. 예수께서 그 자라나신 곳 나사렛에 이르사 안식일에 자기 규례대로 회당에 들어가 성경을 읽으려고 서심에 선지자 이사야의 글을 드리거늘 책을 펴서 이렇게 기록한 데를 찾으시니 곧 라고 말합니다. 성전 구조와 특징을 그림을 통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여기서 과연 이만희 씨의 주장처럼 성소와 지성소, 첫 장막과 둘째 장막, 첫째 칸과 둘째 칸, 이곳이 설교하는 장소인지 잘 생각하면서 보시기 바랍니다. 그림 왼쪽에 성전 구조의 특성을 보면 맨 바깥쪽에 이방인의 뜰이 있습니다. 이곳을 성전 박마당이라고도 말합니다. 이곳에서 제사에 쓰이는 짐승, 소, 양, 비둘기 등을 판매하고 환전상이 있는데 로마 화폐를 성전 화폐로 교환하는 것입니다. 이 성전 박마당 이방인의 뜰은 이방인들은 여기까지만 들어갈 수 있습니다. 그리고 더 안쪽에는 여인의 뜰이 있는데 여인의 뜰은 유대인 여자만 들어갈 수 있고 이곳에 연보궤가 있습니다. 더 안쪽에는 이스라엘 뜰이 있는데 이곳은 유대인 남자만 들어갈 수 있는 곳입니다. 이곳에서 성소에서 제사 드리는 장면을 볼 수 있습니다. 더 안쪽에는 제사장의 뜰이 있고 이곳은 제사장들만 들어갈 수 있습니다. 그리고 성전의 본체라고 말할 수 있는 성소와 지성소, 첫 장막과 둘째 장막, 다른 번역에는 휘장을 사이에 두고 첫째 방과 둘째 방 또는 첫째 칸과 둘째 칸이라고 번역합니다. 그런데 첫 장막, 첫째 방이 세례 요한이며 둘째 장막, 둘째 방이 예수님이라고 할 수 있나요? 재림 때는 첫 장막, 첫째 방이 유재열이고 둘째 장막, 둘째 방이 이만희 씨라고 말할 수 있나요? 예수님 이후 성전은 성소와 지성소, 첫 장막, 둘째 장막 이렇게 구분하지 않고 성소와 지성소가 있는 그 성전 자체, 그 성전 자체를 예수님의 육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또 오순절 이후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그리스도인을 성령을 받은 성전이라고 말합니다. 그런데 세례 요한이 길레비를 광야에서 한 것이 아니라 성전 본체인 등대와 상과 진설병이 있고 분향단이 있는 성소, 첫 장막, 첫째 방에서 세례 요한이 설교했다고 생각됩니까? 아닙니다. 이곳은 매일 제사 드리는 곳입니다. 그리고 제사가 예배라고 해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러면 장막성전에서 매일 예배를 드렸습니까? 아닙니다. 주일하고 수요일만 예배를 드렸습니다. 또 언약궤가 있는 지성소, 둘째 장막, 둘째 방에서 예수님이 설교했나요? 아닙니다. 제사가 예배라면 신천지는 1년에 한 번씩만 예배를 드립니까? 신천지도 몇 번 예배를 드려요? 일주일에 두 번씩 예배 드리지 않습니까?
따라서 헤롯 성전에서 세례요한이 길레비 역사를 했다거나 설교를 했다는 말은 성경에 없는 명백한 거짓말입니다. 또한 이만희 씨가 간판을 장막성전, 증거장막성전이라고 달았다고 해서 성전이다 라고 하는데 그것은 성전이 아닙니다. 성전을 모방한 것입니다. 모방이 곧 성경대로 이루어진 실상은 아닙니다. 성경은 예수님 이후의 성전은 예수님을 믿는 자들이 성전이고 이 믿는 자들의 모임 공동체가 교회라고 부릅니다. 이만희 씨가 건물의 장막성전, 증거장막성전이라고 부른 것은 성경에 통달한 것이 아니라 성경을 모방한 것이며 비성경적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결론으로 이만희 씨가 주장하는 초림 때 세례요한의 언약 배도 멸망은 성경으로 알아본 결과 존재하지 않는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따라서 이만희 씨가 주장하는 세례요한의 언약 배도 멸망은 전부 거짓말로 드러난 것입니다. 다시 한번 요약하고 넘어가겠습니다. 이만희 씨는 말라기 3장 1절 말씀을 세례 요한에게 한 언약이라고 주장하였다가 외부에서 말라기 3장 1절의 말씀은 하나님이 말라기 선지자를 들어서 기록한 예언이고 이 예언은 언약이 아니다 라고 잘못된 것을 지적하자 다시 말라기 3장 1절이 세례 요한의 사명이라고 말을 변개했습니다. 또 말라기 3장 1절은 세례 요한의 사명이 아니라 하나님이 길레비 사자와 언약의 사자를 보내준다는 예언입니다. 이 예언을 이만희 씨는 언약이다, 사명이다 하는 것은 세례 요한의 배도를 주장해 재림 때 유재열 씨의 배도를 만들기 위한 목적입니다. 또 재림 때 유재열 씨의 직접 언약을 동일하게 언급하기 위해서 억지 논리를 만든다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둘째, 세례 요한이 예루살렘 성전 곧 모세의 자리에서 길레비를 하다가 예수님에게 모세의 자리를 넘겨줘야 하는데 서기관 바리새인에게 침노당하여 멸망하였다고 주장합니다. 그러나 우리가 앞에서 성전의 특징을 통해서 알아봤듯이 성전은 설교하는 장소가 아닙니다. 특히 성소 첫 장막 첫째 방에서는 설교하는 곳이 아닙니다. 매일 제사 드리는 곳입니다. 그리고 대제사장이 1년 한 번 제사 드리는 지성소 둘째 장막 둘째 방이 설교하는 것도 아닙니다.
이것이 예수님이나 이긴 자를 나타내는 것도 아닙니다. 또 세례 요한의 길예비 사역은 이사야 40장 3절의 말씀처럼 광야에서 주를 예비하는 사역이었습니다. 이만희 씨가 세례 요한이 예루살렘의 성전에서 역사했다고 하는 말은 성경을 왜곡한 명백한 거짓말입니다. 또 세례 요한의 배도의 논리도 의심해서 질문한 것이다. 서기관 바리새인에게 하나 된 적이 없기 때문에 배도라고 말할 수 없습니다. 또 예루살렘 성전에서 길예비 역사를 한 적이 없기 때문에 멸망을 당할 수도 없습니다. 서기관 바리새인들이 모세의 자리에서 비진리 멸망도 앞에서 살펴봤듯이 모세의 자리는 모세의 율법을 가르치는 자리로서 비진리를 전파하여 멸망시킨 것이 아니라 율법을 가르치되 자신은 행하지 않는 외식, 위선자들에게 뱀 독사라고 말한 것입니다. 또 마태 11장 12절에 천국은 침노를 당하나니 침노하는 자는 빼앗느니라 라는 말로 서기관 바리새인들이 예루살렘을 침노했다고 주장합니다. 그러나 문맥에서 서기관 바리새인은 찾아볼 수 없습니다. 여기서 세례 요한이 증거하는 천국은 예수님을 통해 선포되는 천국을 말합니다. 천국은 침노하는 자는 빼앗는다는 말은 침노해서 빼앗았기 때문에 천국을 소유했다는 말이고, 문맥에서 천국을 소유하는 방법은 예수님의 복음을 믿어 제자가 되는 것을 말합니다. 이것은 누가복음 16장 16절에도 동일하게 말하고 있습니다. 율법과 선지자는 요한의 때까지요. 그 후부터는 하나님 나라의 복음이 전파되어 사람마다 그리로 침입하느니라 라고 말합니다. 이와 같이 세례 요한의 사명이 첫 언약 율법의 선지자로 끝이 나고 누구든지 예수님의 새 언약 복음으로 침입해야 천국에 간다고 하는 말입니다. 복음으로 침입은 예수님의 복음을 믿는 것을 말합니다. 예수님은 구원자로 비진리 구원이 아니라 죄로부터 구원하는 구원자라는 사실을 알아야 됩니다.